아프지마 호그야.
전 소중하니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프지마 호그야. 아프지마 윈스턴아. 아프지마. 아.
공격받고 있어요.
아, 나 좀 꺼내줘. 어, 피했다, 야. 개쩔어. 구독 누르셨습니까?
가동.
화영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여기 안 지나가죠. 이래서 나 죽는다고.
공격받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함께합니다.
야, 호그 지하, 호그 지하.
이게 아니야.
아, 지하 말고 씨발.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들리면 어떡해.
오씨, 씨. 아, 개 아파.
아, 힐 주다 뒤져.
아,
엄호해주세요. 말끔히
아, 나 궁 이 퍼 남았는데. 총 뽑을걸.
어, 나 따라서 못 가고 있어.
아, 자리야가 너무 고수가.
어디가 아프세요?
가봐, 밟아봐요, 밟아봐요, 밟아봐요. 사, 살려줄게, 이따가 죽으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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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궁 있어, 궁 있어.
거점을 방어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씨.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쟤 뒤도 안 보고 쨘다, 씨발.
야, 피.
제가 보살펴드리죠. 적이 절 공격해요.
야, 나 필, 나 필. 어, 아,
줬어, 줬어. 겐지 조심. 아우, 와우, 와우. 총으로 쏘지. 메르시, 얼굴 좀, 디바님 얼굴 좀. 저한테. 위로 타게, 저 좀.
그래, 가.
고마워요.
빨리.
어, 나 못 올라가는데, 아직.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야, 호그 재웠어. 일어났어.
뒤로 얼굴 쏠죠. 아이고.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디, 디바님 뒤로 얼굴 보여주세요. 제가 올라가 같이 잡아드릴게.
아, 살짝 컷.
아, 총알인데.
아. 우리 부활 있어, 우리 부활 있어, 부활 있어.
어디가
어씨.
에, 호가대, 호가대. 호가대, 호다, 호다, 호다.
적을 쫓아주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이 층 겐지.
잠깐만, 아니, 가자.
아따, 힘들다. 이 층에 있는데, 이 층에.
됐어. 이 층. 없나? 여기 있다. 부활, 부활하고 있어요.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야, 솔저 재웠다, 솔저 재웠다.
디바님 얼굴, 디바님 얼굴 올라갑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디바님도 올라오셔야 돼요.
도와주세요.
어 뭐야?
알아서 잡겠지. 어, 이거 쓸화냐.
트레 왜 녹았어? 솔저 어딨어요? 우리 솔저 어딨어요?
나 이 층 올라가.
아 오케이.
뒷길 호그, 뒷길 호그, 뒷길 호그, 뒷길 호그.
뭐야?
나이스 아나님. 뒷길 호그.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디바님 내려가. 저거 잡아, 잡아, 호그 잡아.
공격당하고
살리네 저거. 아 뭐야. <laughs> 이 층에 솔져 있음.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나왔다. 에너지도.
적을 쫓아주세요.
오, 귀여웠어. 여기 엘베, 엘베 탈 것 같은데? 엘베, 엘베, 엘베. 어, 권총 들었다잉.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힐 주고 있어. 올라가 빨리.
엄호해주세요.
좋아요.
아, 저 일 초. 야, 하나 잘랐어. 메르시 있다, 메르시 있어. 보여, 있어. 뭐 한 거는 민서, 민서, 민서 살려요, 민서 살려요. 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디바님 얼굴 좀 맞아요. 디바님 가서. 응. 님은 튼튼하니까.
아, 옆에 자리야 있어.
뭐야, 위도우가 나왔네? 피 깎이는 속도 봐.
아.
어 화물 자리야. 라인 화물 필요.
또 잘랐어, 위도 잘랐어.
우리 아나 안 죽어.
아 미친놈들 나만 존나 패.
적을 쫓아주세요.
야 솔저 조심.
자리야 컷.
메르시 메르시 솔저 조심.
아, 피가 없어서 어쩔 수가 없다. 나 뭔가 더 해보고 싶었는데.
이 층 솔저 이 층 솔저.
어, 이거를 트레이서가? 어, 한탄창에 젠야타 잡기?
아 솔저.
어, 조졌다, 씨발. 솔저까지, 솔저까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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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와 트레 지렸다 이거.
공격력이 강해지는 주문을 걸고 있어요.
와 트레야.
공격력이 강해지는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진짜 오졌다.
점수 올리는 법이요? 점수를 올릴 때 가장 중요한 거 있어요. 일단 점수를 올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아 이게 말은 쉬운데 이게.
이기는 거예요.
It's funny 'cause it's true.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아나부터.
아 뭐야?
잘 가요.
맞다. <laughs> 위도 뭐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위도우가 이길 거야.
나한테 관심.
나 일단 힐 한 번만. 힐, 힐 사십, 팔십, 팔십만. 팔십만 줘, 나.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니, 뭐 하는 거예요? 그 고릴라 씨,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어, 거기 겐지씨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엄호해주세요.
어머해주세요.
네.
어머해주세요.
올라가는 거 없어, 이거.
어머해주세요.
나이스.
어머해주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어요.
어머해주세요.
야, 힐 밴, 힐 밴, 힐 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어요.
솔저 솔저 일 배.
제가 함께합니다.
아, 솔저 피일인데, 아.
제가 함, 제가 함께합니다.
오, 뭐 주는 거야?
오늘의 꿀팁, 점수를
위도야, 따줘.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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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비고.
올리려면 이기면 된다.
위도야, 상대 위도, 상대 위도 따줘.
그쵸. 정확히 저의 강의의 핵심을 이해하신 분이라고 할 수 있네요.
라인 일 배 라인 일 배.
이 정도 강의의 핵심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좀 더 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비볐다.
높은 세계로 나아가기 좀 더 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힐 줍니다. 살아요, 그러면.
제가 왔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누가 죽었어?
헐. 어.
일어나.
영웅은 죽지 않아요.
빵. 뒤져라. 다 뒤져버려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다 뒤져버리기.
야, 화물.
만 원이요? 호! 망야님 만원 감사합니다. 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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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나야, 나 뽕.
기다 기다 기다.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예!
아, 이거 화물 밀고 하자, 그냥.
고맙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윈스턴 윈스턴 일로 와요.
아, 망냥님 고마워요. 어, 백샷, 백숙 쌀만 먹어라.
누가 나갔다, 씨발.
아프지 마요.
이거 누구야?
치료를 시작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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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존나 아파, 야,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아프지 마, 호그야.
전 소중하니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프지 마, 호그야. 아프지 마, 윈스턴아. 아프지 마. 아, 아, 나 좀 꺼내줘.
공격받고 있어요.
어, 피했다, 야. 개쩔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요걸 또 피해버리네.
이렇고요.
예르시가.
나이스.
아, 지렸다 이거. 쟤네 아무 저항도 못했네.
최종 점수
야, 이거 트레 니 파츠인데?
뜬다니까.
트레 이거 트레 파츠인데?
일라떼 한 거 안 떠.
아, 진짜로?
일라떼 한 거, 어. 일라떼 한 거, 쓰레기 하나 나오지.
그런 거지.
안 봐. 수고.
아, 씨발.
바이.
<laughs> 이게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봐봐, 이, 일라떼 한 거 나온다니까.
아, 진짜 야래.
막, 막 이런 거 나온다고.
메르시가 잘했네.
이거 막 하나, 하나 막 자르고.
아니야, 야, 이거.
그래, 두 명 자른 거 나온다고. 두 명 자른 거. 오케이?
어때, 얘들아? <laughs>